10개월 정도 이제 제가 이제 선씨라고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게 있어 보니까 이게 참 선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 사람은 대단하다. 어휴.
이 사람들이 되게 이제 잘 많이 챙겨주고 또 같이 이제 좀 일하고 싶은 이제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어줘가지고 저도 이렇게 너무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, 어, 앞으로도 이제 연말까지 얼마 안 남았지만 우리가 이제, 이제 좀 아까 안전은 소통이라고 하셨잖아요. 이게 우리가 소통 잘 해가지고 연말까지 안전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어 이제 선실 선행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뭐 어, 어디 갔노 저분은
서양이 어디 갔어? 그거 어디 갔대?
이제 또 또 뭐 계속 이제 뭐 위로 자꾸 올려 보내야죠.
그거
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 보내고 올려 보내고 이런 이제 일들이 이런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예.
동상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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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려와.
자, 자, 이 모든 것들을 위하여 하겠습니다.
동상이, 아, 아, 뒤에 대봐라.
여러분 위하여 해주십시오. 자, 이 모든 것들을 위하여!
어, 한번 한번 오셨는데 잠깐만.
어, 알았어.
야, 짠을 해, 짠해. 마시는 건 남어.
아, 좋아.
너 많이 찍었잖아.
난 잠깐 안 해.
많이.
자, 끝으로 어, 요즘에는 거울이 나와서 자기 머리를 자기 깎아요. 예전에.